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월 배당 ETF 관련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이 배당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대표적인 이제 월 배당 이티에프로는 QYLD 이티에프가 있다. 이 QYLD ETF 같은 경우는 연배당이 이제 십이 퍼센트 정도 되지만 이 QYLD 이티에프보다 제가 더 추천을 드리는 더 좋은 이티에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 참고로 봐주시고요. 그러면 현재 큐와이엘디보다 더 좋은 ETF, 월 배당 ETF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제이피아이 이티에프로 지금 현재 제이피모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이티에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수수료 면에서 이제 영 점 삼오 퍼센트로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액티브 이제 인덱스 펀드로 지금 배당 수익률이 연 칠 점 이일 퍼센트 정도 되며, 아, 출시를 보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에 출시가 된 자산 규모 사 점 이칠 billion 달러에 달하는, 아, 현재 이티에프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티에프를 볼 때 이제 전부 다 중요하지만 기초 자산, 수수료, 자산 규모 등이 이제 중요한데, 수수료 면에서 영 점 삼오 퍼센트로 그래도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제이피아이는 액티브 펀드로 기초 자산 추종하는 개념의 이티에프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이피아이는 이제 팩트 시트를 본다면 기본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를 목표로 하지만 저평가된 저변동성, 어, 종목들을 매수하고 있다. 특히나 제이피아이는 높은 배당 수익률을 월 배당을 주는 이티에프로 옵션 매도를 통해서 얻은 옵션 프리미엄과 미국 대형 주식 배당금을 통해서 배당금을 분배를 하고 있으며, 어, 대략적으로 이제 연 칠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제이피아이 지금 일 년 수익률을 보면 대략적으로 오 점 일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연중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이 점 오육 퍼센트, 육 개월로 본다면 이 퍼센트대 수익률, 그리고 일 개월로 본다면 이 점 사일 퍼센트로 어느 정도 에스앤피 오백 이제 레버리지 에스피와이를 좀 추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히려 이제 큐와이엘디는 이 나스닥 백을 어느 정도 이제 큐큐큐 이티에프를 어느 정도 이제 추종을 한다, 수익률 면에서 어느 정도 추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QYLD 같은 경우 일 년 수익률로 본다면 마이너스 육 점 구일 퍼센트, 연중으로 본다면 마이너스 육 점 삼칠 퍼센트, 육 개월로 본다면 마이너스 오 점 칠사 퍼센트, 일 개월 기준으로 삼 점 칠삼 퍼센트 지금 현재 수익이 나고 있지만, 오히려 주가가 올랐을 때에는 오히려 이런 월 배당 이티에프들은 오히려 손해보는 이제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주가의 변동성, 그리고 이제 주가가 앞으로 많이 오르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월 배당 이티에프를 소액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느 정도의 이제 본인 자산의 포트폴리오 비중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보았을 때 이제 QYLD 이 배당 수익률 때문에 연배당 수익이 대략적으로 이제 십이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큐와이엘디를 많이 선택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제이피아이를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이제 앞으로 있을 하락장, 지금 현재 내년, 내후년 하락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하락장에서는 이제 제이피아이 이티에프가 큐와이엘디보다는 좀 더 안정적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런 배당 ETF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의 안정성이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QYLD 이제 고점 대비 아, 저점, 이번 이제 아, 나스닥 하락에 대한 상황으로 보았을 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고, 오히려 제이피아이는 좀 더 하락률이 좀 떨어진 모습, 어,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큐와이엘디보다, 어, 제이피아이가 배당 수익률 면에서는 오 퍼센트 정도 낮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이제 투자하기에는 제이피아이를 저는 추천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제이피아이의 구성 종목들을 보면은 에이비비브이가 있으며 배당을 안 주는, 어, 구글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코카콜라 등 이런 다양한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제이피아이는 일 년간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으며 지금 현재 가격은 이제 육십일 점 삼 불대 위치하고 있는데, 어, 육십 불 초반에서는 이제 저는 매수를 해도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십 퍼센트가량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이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 제이피아이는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이상은 오를 수 있다. 더군다나 이제 월 배당을 지급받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상쇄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고-, 고배당 ETF 보면은 이제 뭐 피에프에프 사 점 칠 퍼센트, 연 사 점 칠 퍼센트를 주는 이제 블랙록의 미국 우선주 이제 이티에프가 있고요. 뭐 에스피엘브이 일 점 육 퍼센트 연배당, 그리고 이제 대표 앞서서 얘기 드렸던 QYLD 나스닥 백 플러스 커버드 롤, 그다음에 엑스와이엘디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커버드 콜 해서 이제 구 점 칠 퍼센트, 그다음 제이피아이 제가 말씀드렸던 제이피모건 액티브 펀드 플러스 커버드 콜에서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 그다음에 엔유에스아이 나스닥 백 콜옵션 플러스 풋옵션 해서 팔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는 고배당 월배당 이티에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월배당 ETF 관련해서는 제가 아, 또 별도로 이제 아, 지금 게시글을 통해서 어떤 종목들이 있고 어떤 연배당을 지급을 하고 수수료가 어떻게 되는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지고 있는 현금을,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어찌되었건 이 인플레 환경에서는 어찌되었건 적자, 아, 손해를 본다, 손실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빠르고요. 오히려 이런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놓고 그때그때 찾아서 또 다른 곳에 투자를 하는, 아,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게, 어, 맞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